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도토리 묵사발입니다. 저희가 식당에서 반찬용으로 사용하시기 좋게 딱 그렇게 세팅이 된 레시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도토리묵은 사 킬로그램를 준비했는데 적당한 크기로 썰어줬고요. 여기에다 이제 갖은 야채, 오이, 양파, 당근, 그 다음에 김치, 김가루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용할 게 이 동치미맛 육수를 사용할 겁니다. 어, 저희가 따로 국물을 양념을 하거나 그러면은 시간도 많이 들 뿐더러 가성비가 좀 떨어지게 돼요. 뭐 육수를 직접 만드시는 게 원가적인 측면에서는 절감할 수 있겠지만은 그냥 동치미맛 육수를 쓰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. 자, 이거는 오 킬로그램짜리 육수고요. 이거 시중에 가시면 만 원이 안 해요. 뭐 오천 원, 육천 원, 칠천 원 제품별로 좀 차이가 좀 있는데 보통 그 정도 선이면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오늘 도토리 묵사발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도토리묵을 데쳐줘야 됩니다. 자, 도토리묵 데칠 물이 바글바글 끓으면은 잘라놓은 걸 그대로 넣으세요. 그래서 한번 데쳐주시고요. 팔팔 끓는 물에 도토리묵을 넣으시고 바글바글 끓일 필요는 없고요. 일, 이 분 정도 끓는 물에 데쳐줬으면 충분하거든요. 건져줄게요. 바로. 도토리묵이 다 데쳐졌습니다. 데쳐진 도토리묵은 찬물로 한번 헹궈주세요. 자, 헹군 도토리묵은 건져주시고요. 냉기를 좀 빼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토리묵은 자, 이렇게 잘 헹궈줬고요. 이제 야채를 넣겠습니다. 자, 준비해둔 오이를 먼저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주겠습니다. 자, 다음 당근, 동치미 육수를 그대로 부어줄게요. 이대로 하시면은 김치도 들어가고 조미김도 들어가기 때문에 간이 좀 세거든요. 생수, 자, 생수를 이 리터짜리 두 통을 넣어주겠습니다. 그럼 사 리터입니다. 사 리터. 생수 사 리터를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김가루입니다. 김가루는 뭐 몇 그램 넣으세요라고 말을 못하겠어요. 그냥, 어, 본인께서 적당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들어갈 재료는 김치인데요. 김치는 조금 크기가 너무 작지 않게 적당히 좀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작으면 식감이 또 없고, 또 너무 크면 김치국 마냥 돼버리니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자, 그 다음 깨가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재료 다 들어갔고요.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여기다 청양고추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시원한 묵사발 완성입니다. 이게 이제 단체 배식용으로 만든 거니까요. 상황에 맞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적당히 새콤하고 도토리묵도 데쳐가지고 탱글탱글해요. 이렇게 하시면, 음, 냉장 보관하시면 한 삼 일 정도 큰 문제 없고요. 뭐 상할, 특별히 상할 이유는 없습니다. 요거는 핵심은 동치미맛 육수를 사용하시면서 아주 간편하게 메뉴를 뺄 수 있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묵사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고요. 이게 국물 비율하고 건더기 비율이 아주 좋은 레시피입니다. 그래서 적당히 뭐 국물만 잔뜩 있고 그런 게 아니라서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.
물론 가정집에서 쓰셔도 전혀 문제 없고요. 식당에서도 대량으로 만드시면 요거 묵사발 지금 만드신 게 저희가 반찬용으로 만약에 나간다고 하면요, 요런 용기에다 담을, 담겠죠. 요렇게 담는다고 하면 요게 백오십 그램 정도 잡거든요. 그럼 요게 몇 인분 정도 나올지 계산해 보면 되겠죠. 어, 많은 양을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도토리 묵사발 레시피입니다. 이것도 뭐 정통 레시피가 아니죠. 사실 약간 야매가 좀 섞인 건데 저희가 식당에서 가성비를 위해서 여름 반찬 하나 빼보자고 지금 만든 거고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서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주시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이렇게 잘 응용하셔서 오늘 또 식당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해놓으시면 새롭게 올라오는 다양한 레시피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입장으로 식당 사장님들께 도움이 되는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